안녕하세요. 발로뛰는 부동산의 최영식입니다.
지난 강의에 이런 상가는 피해야 한다 해서 내부 상가에 대해 얘기해 주셨는데요.
네네.
또 어떤 상가를 유의해야 할까요?
네, 이번 시간은 이제 그 지난 시간까지 어떤 상가를 어떻게 봐야 되는지를 했다 한다면은 그냥 피해야 되는 상가를 좀 구체적으로 몇 가지 사례를 좀 얘기를 해드릴까 합니다. 어, 첫 번째는 제가 이제 아직까지 성공 사례를 보지 못한 상가 유형입니다. 테마 상가라고 어떤 업종을 모아놔서 이제 테마적으로 상가를 구성한 겁니다. 예를 들면은 뭐 동대문의 의류 상가라든가 뭐 청량리 경동시장 인근의 뭐 의류 이제 그 의약 한약 관련 테마 상가라든가 그 다음에 뭐 전자상가라든가 이런 테마를 구성으로 한 상가들이 있는데요. 어, 그 상가는 사례적으로 아직까지 저도 성공 케이스를 별로 못 봤습니다. 되게 겉으로 보기엔 좋아 보입니다. 그리고 투자 금액도 되게 낮고 뭐 보통 일억대 이렇게 분양을 하는 상가들이 많다 보니까 뭐 좋아 보일 수도 있습니다. 수익률도 되게 괜찮아 보이고요. 근데 지금 제가 한 사례를 예를 들면은, 음, 제가 이제 여기 그 오늘 사례로 준비한 내용은 구로에 있는 전자상가 매장입니다. 전자상가 매장인데 분양할 당시에 일 층 상가가 한 전용 면적이 한 세 평, 두 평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분양을 했는데 분양가들이 한 이억대 이 정도 분양을 했어요. 이 건물 같은 경우는 지하철역이 지하로 연결이 돼 있고 유동인구도 굉장히 많은 지역에 위치한 곳입니다. 그런데 이 건물에 분양을 받으신 분이 이억 칠천대 분양받으신 게 현재까지 한 번도 임대를 맞춘 적이 없어요. 십 년이 훨씬 지난 건물이거든요. 그러면은 이 상가를 분양받으신 분을 만약 대출을 끼고 받았다면 현재까지 이자가 계속 나가고 관리비도 계속 내고 있는 상황인 거고요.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이 건물이 이제 그 경매에 넘어가게 됐는데 지금 현재 경매 낙찰을 된 걸 보니까 이억 칠천에 분양받은 게, 어, 이천사백만 원까지도 떨어졌는데도 불구하고 유찰되고 있는 상황인 겁니다. 왜냐하면 임대도 안 나가고 또 관리비는 연체돼 있고 그 다음에 또 이자도 연체돼 있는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그런 건데요. 테마 상가는 그런 것 같아요. 일단은 온라인 마켓이 굉장히 성장을 하면서 어느 그 테마에 맞는 것들이 과연 사람들이 집객이 될 수 있느냐라는 부분에 가장 큰 단점이 있어 보이고요. 그 다음에 배후 유동인구 갖춰진 일반적인 상가하고는 달리 뭔가 거기에 테마가 있다 그래서 사람들이 모여줘야 되는데 이제 그런 시대가 바뀌게 된 거죠. 그래서 테마 상가 같은 경우는 앞으로도, 어, 좀 투자에 주의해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. 어떠한 배후 수요나 뭐 예를 들면 우리 단지네 상가 같이 고정적인 배후 수요를 갖추고 있지 않는 그 상가라 한다면 좀 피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
네. 그리고 또 많은 분들이 상가 살 때 실수하시거나 못 보는 것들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
네, 이제 개별 상가 하나하나 이제 사례를 좀 들어보면요. 지금 이 상가, 제가 이번에 사진으로 좀 준비한 상가는 보도폭이 되게 좁은 일 층 상가들입니다. 어, 되게 지금 사진으로 보여드린 상가들이 보도폭이 삼 미터 이하의 상가들이에요. 아무래도 이제 사람들이 지나다니는 길이 좀 좁다 보니까 머무를 수가 없고요. 거기에 어떤 업종이 들어왔는지도 모릅니다. 예를 들면은 지금 보여드린 사진 상가 같은 경우는 어, 바로 지하철 이 호선 역 출구 바로 앞에 있는 자리인데도 이 보도폭 이 미터 정도 되는 이 거리를 바로 지나가면은 상가 임대료가 굉장히 비싸고 막 프랜차이즈들이 많이 들어와 있어요. 근데 이 좁은 구간에 한해서는 임대료도 굉장히 낮고 그 다음에 위치적으로는 되게 좋은 자리임에도 불구하고 보도폭이 좁다 보니까 상가가 잘 형성되지 않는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. 어쨌든 뭐 이런 부분들도 이제 봐야 되고요. 그 다음에 또 하나 봐야 될 거는 이제 기둥이 과도한 상가들이 있습니다. 사실 이제 분양 상가를 받으실 때 도면상으로 보면 이게 기둥이 과도할지 안 할지를 모를 확률이 커요. 근데 이제 기둥의 위치를 봤을 때 이게 벽에 따라서 붙어있는 기둥이라면 크게 문제되진 않습니다. 하지만은 그 내가 분양을 받거나 내가 살 상가의 한 가운데 또 특히 출입구 앞에 있다라든가 한 것들이 기둥이 바로 앞에 있다 한다면 조금 그래도 좀 피해야 되지 않을까 해야 되나 싶은데요. 이건 왜 그러냐면 내 상가에 들어올 업종들을 인테리어 할 때 공간의 효율성을 굉장히 많이 떨어뜨립니다. 그러다 보면은 임대료도 상대적으로 낮게 되거나 또 공실기간이 길어질 수 있기 때문에 좀 기둥이 좀 과도하거나 기둥의 위치가 정말 비합리적인 위치를 한다면은 좀 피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내용들도 하나씩 보셔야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는 이제 이건 사, 이제 이 층 이상 상가 투자하시는 분들이 고려를 하셔야 되는데 어떤 내용이 있냐면은 밖에서는 이게 노출도가 좋은데 건물을 내부를 찾아오기 힘든 경우들이 있습니다. 예를 들면 제가 준비한 요 사진 같은 경우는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그 일단 일 층에서 이 층 올라가는 그 출입구를 찾을 수가 없는 건물들이 간혹 있습니다. 바, 바로 이제 이 층에서 외부 계단을 통해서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라면 관계가 없지만 건물 내부로 들어와서 이 층의 출입구를 찾아야 되고, 그 다음에 또 내부로 들어와서도 복도의 폭이 좁아서 이동 동선이 잘 안 나오는 경우들이 있거든요. 그런 상가들 같은 경우는 사실 도면상으로 좀 찾아볼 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복도의 폭이 이 상층부 상가인데 뭐 이 층 상가인데 복도의 폭이 뭐 한 이 미터 이하로 되게 좁거나 그 다음에 동선이 되게 복잡하다라는 거를 도면을 좀 보면 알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. 그리고 상층부 상가 살 때는 음, 노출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거는 엘리베이터에서 가까운 곳에 위치한 상가를 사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들, 접근성이 떨어진다라는 거, 이런 걸 좀 자세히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 마지막으로 이런 상가는 피해야 한다. 꼭 유의해야 할 포인트를 다시 한번 정리 좀 해주세요.
네, 일단 저는 무조건 첫 번째로 테마 상가는 좀 피했으면 좋겠다. 어, 일단은 아직까지 제 경험이 짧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은 성공 사례를 본 적이 없습니다. 그리고 일단은 뭐 투자 금액이 가볍다고 하더라도 어떠한 테마에 의해서 배후 동선이 갖춰지지 않은 이러한 테마 상가는 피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뭐 어느 정도 정리해드렸지만 어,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던 내부 상가인데 노출이 전혀 안 된다거나 뭐 어떻게 동선이 아예 없다거나 한 상가는 좀 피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. 물론 가격의 적절성도 중요합니다. 하지만 어, 정말 여기에 내가 사업자로서 어떠한 사업을 유치하기 힘들 것 같은 경우는 피해야 될 것 같고요. 이제 앞에서 정리해드렸던 것처럼 복, 이제 보, 보행자 도로의 폭, 그 다음에 기둥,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이제 동선, 그러니까 접근성이 떨어진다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자세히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거는 임대료 조사와 매매가 했을 때 과연 수익성이 적절할지를 좀 유념해서 보셔야 될 것 같고요. 될 것 같고요. 가장 중요한 건 내가 만약에 이 자리에서 자리 자, 사업을 한다 한다면 내가 보기에도 괜찮을 자리인지를 한 번쯤은 좀 자세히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상가투자 쉽지는 않지만 하다 보면은 또 그렇게 음 좀 뭐라 해야 될까요? 좀 재미도 있, 있을 수 있고요. 또 내가 사업으로서 접근을 해서 본다 한다면은 공부해야 될 것도 많지만 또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몰리지 않은 곳이다 보니까 기회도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 다음 강의도 기대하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